32장 가섭존자 광명만덕. 아난과 가섭이 만나다. 저 오라를 보라. 또 저분의 영혼체의 색깔은 눈이 시려서 도저히 볼 수 없는 빛덩어리 아닌가. 나를 찾아온 40을 칸 넘은 여인이 내 앞에 앉아 계십니다. 마음속으로 이 여인은 붓다의 화신이 아닌가. 붓다의 화신임에 틀림없다고 생각한 나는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며 짐짓 위엄을 갖추고 방의 꽃병에 꽂혀있는 꽃을 가리키며 2600년 전 영산 당시 부처님께서 거염화 하시고 곽시쌍부한 의미가 뭐냐고 물었습니다. 여인은 몸을 고추 앉더니 즉석에서 우리말 게송을 지어 읊습니다. 본래부터 없는 것, 이름하여 꽃이라 하네. 시들어 없어지면 허망한 줄 알고 허망한 줄 알았기에 나 없는 행을 청정하게 하라는 것. 육신의 인연도 다 했기에 대성자 부처님도 이 땅에서 두 발을 거두셨네. 나는 진짜 도반이요 큰 스승을 만난 것입니다. 나는 지금도 진심으로 부처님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 후에 그분께서 내게 법문하신 말씀 가운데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현상을 쫓지 말라. 모습을 쫓지 말라. 그 공 안에 현상계가 들어있으니 그것을 깨라. 산화시키라. 청정을 닦으라. 목적을 삼지 말라. 탐진치에 걸린다.
법 아닌 생각이 일어나면 손에 불덩이를 쥔 듯 놔버려라. 두문불출 용맹정진하던 이분이 나를 찾아온 데에는 재미있는 일화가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그 이야기를 접겠습니다. 당시에 이분은 부처님으로부터 공청으로 화두를 받아 9일 만에 화두 타파를 한 후 경전을 읽고 염불하다 깊은 삼매에 들어있는 중이었습니다. 이것이 1998년의 일입니다. 우리는 서로 빙의도 없고 영혼체가 빚덩어리로 화해감을 보고 법의 도반이 되기로 약속했습니다. 그 후 서울의 수도처를 마련해 우리를 따르는 스님들과 함께 한 집에서 용맹정진을 하다 지금은 강원도 춘천으로 옮겼습니다. 경에도 나와 있지만 처음 붓다가 될 때에는 90% 정도가 여자 몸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 부처님께 공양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당대에 붓다를 이룰 인연이 된 공부인에게는 반드시 보신 개념의 부처님께서 그를 이끌기 위해 내려오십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분에게 불호를 광명, 보살명은 만덕으로 내리셨습니다. 충북이 고향이고 어렸을 때부터 빨간 가사 장삼을 입은 스님이 꿈속에서 자주 보였다고 합니다. 한 중생을 제도하려 백천생을 따라다녀 끝끝내 건져냄이 불보살의 대자비이니 당대에 불과 이루실 분이기에 불보살들께서 몇 생 전부터 줄곧 보살펴 오신 것을 알았습니다. 이 점이 과연 희유한 부분입니다. 불과를 이루고 보니 부처님과 문수, 보현, 관음, 지장보살님들이었다고 합니다. 광명만덕 큰 스님은 무량광의 관문을 통과하여 급기야는 천만생, 아니 겁을 두고도 만나기 어려운 부처님을 친견한 것입니다.
부처님을 만나서 줄곧 지도를 받아왔습니다. 지금은 붓다로서의 모든 관문을 다 통과해서 불과를 증하고 부처님을 대행하여 붓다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영산 당시 이후로 세 번째로 붓다가 되셨으며 불호는 광명불입니다. 좌우 보처에는 명상불, 화광불을 두고 계십니다. 좌우 보처가 붓다인 분은 오열의 부처님과 칠구지 불무왕불 그리고 광명불 뿐입니다. 이분은 2600년 전 영산 당시 삼계왕 석가모니 부처님의 법통을 이은 아들이었는데 이제 확실히 법의 상속자, 곧 법의 아들이 되신 것입니다. 부처님의 법의 아들이기 때문에 좌우 보처가 붓다들입니다. 부처님 세계에 있는 광명불의 불신은 머리에 석가모니불을 정대한 띠를 두르신 것이 마치 아미타불을 정대하신 관음보살님과도 같습니다. 부처님과 오열애 그리고 문수, 보현보살 등 부처님의 본 불신을 뵙고 법문을 듣고 자유자재로 부처님들과 대화하며 나아가 자기의 불신을 얻은 이는 영산 당시 부처님 이후 수보리존자, 사리불존자, 가섭존자, 아난존자 외엔 그 누구도 없다는 것을 이 세상에 알립니다. 부처님의 본 불신을 뵙는 경계부터는 불의 경계이며 붓다의 변화신을 깊은 삼매 중에서 보는 경계는 십지보살 경계입니다. 염불 정토종에서 연종조사로 불리는 진해 혜원조사는 도원법사의 반야경 강의를 듣다가 대우한 이후 30년 동안 세속의 발길을 들여놓지 않고 지극히 서방극락에만 뜻을 두어 정토업을 닦다가 세 번이나 아미타 부처님 화신의 성스러운 모습을 보았으나 남에게 말하지 않고 침묵하더니 과연 단정히 앉아서 입적했습니다.
당의 선도 큰 스님은 평생 정토를 연설하고 30여 년 동안 잠도 제대로 자지 않고 호궤한 채 염불정진했으며, 도작 큰 스님은 하루에 7만 번씩 염불을 하면서 정토를 닦았으나 보신 본불은 친견하지 못했습니다. 인도의 무착 큰 스님은 도솔천 내원궁에 미륵보살을 일광삼매에 들어 친견하고 반야 80송을 받아 금강반야 경론 2권을 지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미륵보살은 보신이 아니라 화신입니다. 용수보살 역시 용궁에 들어가 화엄경을 가지고 왔다 하나 부처님을 친견하고 법문을 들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11세기 티베트의 미라레빠는 성불을 법신뿐만 아니라 보신과 화신까지도 언급하며 삼신을 구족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으나 미라레빠 10만송 그 어디를 보아도 불의 보신에 대한 비밀은 분명 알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상품보살로 왕생하여 현재는 북방의 태세보살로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거니와 대수행자가 붓다 이루려면 태어날 적마다 억겁을 두고 선근공덕을 쌓고 수행을 계속해 몸과 마음, 영체가 청정무구의 상태를 지나 빛덩어리가 되어 빛으로 된 부처님을 뵐 수 있고 법문을 듣고 나아가 자기의 불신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야 불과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분의 공부를 위해서 끝까지 보좌하기로 약속하고 지금까지 모셔오고 있습니다. 이 공덕으로 만현도 이제 불과를 징하게 되었으니 삼생의 깊은 인연인가 봅니다. 자재 만현이 어찌해서 이분과 함께 사제관이 되었고 그동안 이분을 어떻게 지켰는지 부처님의 뜻에 따른 비화는 훗날 자세히 말하게 될 것입니다.
광명만덕 큰 스님은 정진력과 집중력이 바위를 뚫을 정도여서 과연 가섭 존자시다 하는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곤 합니다. 삼천대천세계의 모든 붓다님들 간에는 서로 빛으로 상속되어 있어서 한 생각이 같으십니다. 이분은 법문하시는 중에도 얼마든지 부처님들과의 대화가 가능하고 수초 안에 깊은 삼매에 드십니다. 자유자재로 붓다의 무량광명을 내고 투사해서 제자들의 업장을 씻어주시기도 하며 104위 화엄성중을 부리십니다. 어느 날 세존께서 청정법신 비로자나불로 뜨셔서 한마당 작업하시고 원만보신으로 현신하셨습니다. 물론 깊은 삼매 속의 일입니다. 깨끗하고 탐스러운 한 송이 수국화를 드시고서 물으셨습니다. 이게 뭐냐? 본래부터 없는 것, 이름하여 꽃이라 합니다. 만덕 큰 스님이 대답하시니 다시 물으셨습니다. 이 꽃의 실체가 있느냐? 없사옵니다. 영산 당시의 이 일은 있다 없다를 초월한 자리를 가르치고자 합니다. 살아 숨쉬는 모두는 이 꽃과 같이 허망하여 실체가 없으니 믿을 것이 없다는 무아사상을 가르침이니라. 불세존의 말씀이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왔다가 인연이 다하면 꽃과 같이 시들어 없어지는 것이니 그 무엇에 착하여 내 것이다, 네 것이다 분별하며 아웅다웅 하는가. 꽃과 같이 인생도 허물어지는 것이니 그 어떤 것도 실체가 없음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2001년도에 스스로 대적정 삼매에 드셔서 읊은 삼매송을 여기에 싣습니다.
비었어라, 비었어라. 삼천대천 세계가 비었어라. 모두가 비어있는 공의 자리. 삼천대천 세계 부처님 법의 자리. 청정하고 깨끗한 무량광명. 환희, 환희, 환희 일러라. 광명만덕 큰 스님의 돌아가신 아버지는 극락세계 상품으로 왕생하셨고, 어머니는 스님으로 계시다 입적하셨는데 약사여래불의 정유리 정토에 왕생하셨습니다. 이 두 분은 영산 당시 16성이었습니다. 물론 40여 조상 영가 모두가 하늘 천상으로 천도되었음을 첨언합니다.